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목마르다고.
피피도 화났대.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목마르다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재미있었어요. 할로윈만큼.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각오해라, 애송이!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각오해라, 애송이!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각오해라, 애송이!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각오해라, 애송이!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각오해라, 애송이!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카보에라의 손에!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카보에라의 손에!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피피도 화났대.
카보에라의 손에!
불을 밝힐게요. 피피는 제일 강하고 멋진 친구야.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카보에라의 손에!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카보에라의 손에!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카보에라의 손에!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카보에라의 손에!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피피도 화났대.
카보에라의 손에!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물러설 수 없어요! 카보에라의 손에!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카보에라의 손에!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laughs> 제 빛은 꺼지지 않아요.
전하, 정신이 드셨군요.
너는 어떻게 돌아왔지?
전하를 보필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마침 왕국에 도착한 찰나 절벽에서 떨어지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모르게 몸을 날렸습니다. 한쪽 팔에서 가루가 좀 떨어졌을 뿐 많이 다치지 않으셔서 다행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공격한 자가 누구인지도 보았느냐?
네. 하지만 보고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왕자님께서 전하를 공격하다니요. 어릴 적 저에게 활을 잡는 법을 알려준 것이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그분과 함께 나란히 서서 왕국을 지키는 날만을 고대해왔는데 제가 본 게 왕자님이 맞는지 아직도 믿고 싶지가 않습니다.
검을 잡는 자세. 무엇보다도 검을 쥐었을 때의 몸놀림. 그건 틀림없이 다크초코 쿠키였다.
괜찮으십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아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한 이 한심한 왕을 아직도 섬기는 것이냐?
물론 나라 안팎으로 시끄러운 상황이고 또한 전하를 믿지 못하는 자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저는 기억합니다. 설산에서 나타나는 괴물들을 상대하려고 맨 앞에서 진군하던 당신의 위엄을 제가 지켜봐왔던 전하의 눈빛은 그때나 지금이나 늘 한결같습니다. 저는 당신이 이 왕국을 훌륭하게 만들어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훌륭한 왕국이라. 그렇군. 이제는 왕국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단 하나 남았다. 잘못된 과거는 바로 잡아야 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 아들을 잘못 키웠으니 아비가 책임을 져야겠지.
어떻게 하실 겁니까?
다크초코 쿠키를 내 손으로 끝내겠다.
네?
나를 부축해주지 않겠나, 흑당맛 쿠키. 지금 바로 다크 카카오 왕국으로 가야겠다. 성으로 돌아가서 해야 할 일이 있다.
피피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피피도 하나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깊이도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나의 승리에 건배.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깊이도 하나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깊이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누구 공인지는 알고 계시겠죠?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하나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하나 때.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피피도 하나 때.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피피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저는 항상 이기는 쪽이었죠.
피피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하나 때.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나의 승리에 건배.
다크 카카오 성 지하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었다니. 성을 수없이 드나들었는데도 몰랐습니다.
이곳은 강직한 다크 카카오 전사들의 정신이 묻혀있는 곳이다. 우리 왕국의 전사라면 세계를 지키기 위해 그 어떤 타협도 하지 않는 법. 그것이 바로 내가 성문을 걸어 잠근 이유기도 하다. 왕국을 거대한 최후의 보루로 만들어 다가오는 적들을 모조리 막아내는 것이 나의 계획이었다.
네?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십시오, 전하. 퇴로도 없이 온 세상에서 몰려오는 적을 상대해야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 병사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것이 대륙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다. 다크 카카오 왕국의 뒤에는 감초바다가, 앞에는 뾰족한 산맥이 솟아있지. 바다에서 올라오는 괴물을 상대하기에 그야말로 최적의 조건인 것이다. 그들이 더 넓은 세상으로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목숨 바쳐 막는다면 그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다크 카카오 전사로서의 최후가 어디 있겠는가? 그렇게 되면 나도 비로소 이곳에 묻힐 자격이 생기겠지.
알겠습니다. 전하가 가시는 길이 곧 저의 길. 다른 병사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제가 전하 곁을 지킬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결코 혼자서 괴물을 상대하다가 최후를 맞는 일은 없으실 것입니다.
그래, 너는 예전부터 쿠키들을 잘 챙기곤 했지. 그래서 너를 왕국 밖으로 보냈다. 너라면 왕국이 무너진 후에도 성 밖의 주민들을 잘 보살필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내가 너의 충심을 간과했다. 어떻게든 다시 돌아와서 나를 지킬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다.
그런 것이었습니까, 전하? 저는 부끄럽게도 잠시나마 전하의 진심을 오해했었습니다. 여기저기 떠도는 헛된 소문과 험담에 휩쓸려 전하를 멋대로 판단했습니다. 제가 오래 지켜봐왔던 전하의 모습은 결코 그렇지 않았는데도.
이제는 모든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가루가 될 때까지 전하와 함께 싸우겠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진정한 다크 카카오 전사의 모습이로다. 그렇다면 보거라. 이것이 왕국의 보물이자 영웅의 증표, 나의 소울잼이다. 아, 이제는 그 일을 해야 할 때가 다가오고 말았구나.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할 수 있는 걸 했을 뿐이에요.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laughs> 제 빛은 꺼지지 않아요. 피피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화났대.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화났대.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피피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불을 밝힐게요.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목마르다고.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무슨 일 있었어?